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호세아 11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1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죄악으로 가득하여 이번에는 멸할 수밖에 없으나 다시는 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애타는 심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하나님께서 현재 이스라엘의 타락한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애굽에서 탈출할 때 일치 단결했던 모습을 그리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2절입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걸음을 가르치고 팔로 안고 고쳤다는 말씀은 출애굽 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율법과 말씀으로 지도하시고 사랑의 손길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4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어노라. 출애굽 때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반석에서 물을 주셨고 가나안 땅에서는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요나를 불러 니느웨 구원의 일을 시키셨을 때 요나는 성의 없이 말하였는데도 그곳 사람들은 왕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철저히 금식한 것에 반해 이스라엘 백성은 선지자를 통해 아무리 외쳐도 돌아오려고 하지 않아 하나님께서 답답해하고 계십니다. 6절입니다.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계책으로 번역한 히브리어 모에차는 우상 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본절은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구절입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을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바람으로 이스라엘은 AD 70년에 또다시 망하게 됩니다. 10절입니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서쪽은 지중해를 가리킵니다. 11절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으나 유다는 하나님과 거룩하고 신실한 자들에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유다는 이스라엘에 비해 거룩하고 신실하다는 것인데 번역을 어렵게 했습니다.
그러나 유다 역시 이스라엘과 더불어 죄악으로 가득함으로 이스라엘이 망한 후에 곧이어 나라가 망할 것이기에 이 말은 하나님의 바람이거나 선지자의 소원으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는 호세아 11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그들을 멸할 수밖에 없음을 안타까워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